여러분 안녕하세요, 조누입니다. 오늘은 이세돌이 굴 논란이 터졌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일단 이 굴 논란이 뭐냐, 유튜브에서 부산 굴 포장마차 영상이 있었는데 그 영상에서 이세돌이 나온다, 요런 이야기가 나 돌았어요. 자, 일단 이게 모자이크된 손님들의 모습들인데 이 손님들 목소리가 굉장히 이세돌 목소리랑 흡사해가지고 지금 논란이 되는 겁니다. 이세돌의 빨간 약이다, 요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<laughs> 억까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커뮤니티에 글만 보면 진짜 이세돌인 것처럼 막 떡밥을 굴리거든? 근데 아무리 봐도 아주머니거든? 이거는 나 아니라고 생각해. 그래가지고 지금 이세돌 채팅창에서는 굴만 치더라도 밴을 당하는 이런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이거 좀 웃기죠? 그러니까 아프리카 친구들이 굉장히 창의적이라니까. 내가 저번에 아프리카 이야기를 하면서 뭐 낙태한 애들한테 가가지고 응애 응애라는 채팅 친다고 했잖아. 봐, 창의력이 넘칩니다. 엄마가 섬그늘에 <laughs> 초등학교 때 배우죠 노래. 뭘 따러 가? 굴 따러 가잖아. 와, 이 채팅 한마디 쳤다고 바로 차단을 먹었다 이거죠.